감동인? 아.
야, 올라왔구나.
<laughs> 아니, 말은 해놓고 안 나올라 해. <laughs> 개어이 없어.
밥 먹고 왔어?
나 안 먹었는데?
여기 밖에 간식 들고 오지.
뭐? 뭔 간식 있어?
이게 봐봐, 이쁜 거 진짜 많아.
무섭다, 약간.
부산 너무 멀어. 아, 숙취해소제 나오는 거 개웃기네. 진짜. 아, 동영상이야?
Hi.
어, 잠깐만. 할 뻔했다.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아, 저기요.
모두잖아.
어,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뉴진스 하이퍼예요. 아, 또 동영상이야.
해서 상당히 여기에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대한민국 건설에 많이 해주셔서 소원입니다.
개꿀잼 콘텐츠. 그런 건 여기서 말하면
그리고 다시 말해서 대한민국의 경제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과학을 가지고 이바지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 써도 돼요?
하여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 축사 겸 저희 이 자리는 저희가 이제 개교 30주년 기념도 있지만 총동문회에서 저희 은사님들을 모시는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몰라. 일단 찍고 보자. 아직 우리 태어나지도 않았어.
태어날 예정도 없었다.
와. 우리 태어났어, 이제.
우리 태어났을 때는
<laughs> 그러니까 군대 아니가, 방금.
30번 경복진 금나라.
와우. 포르테야.
헐.
이거 추억이다.
야, 우리 드라마는 안 바꿨었나?
지금 똑같아. 드럼 안 바꿨지, 비싸서. 서인영이야? 왜 서인영이야? 저 컨셉 사진 아니 우리도 찍지 않았냐, 저거?
아, 뭐야?
팬티 이거 입고.
미친 거 아님? 지금이랑 똑같다, 이때부터는. 바뀐 게 없네, 이때부터.
여기부터 똑같네.
몇 년 된 거야? <laughs> 10년 넘은 거야.
아, 저 때부터 저 조끼가.
저 때부터 조끼를 입었구나.
아, 현기증 나, 갑자기.
이제 슬슬 우리 나오겠다.
슬슬 나온다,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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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와.
신나네, 더 신나네.
어떡해.
와,
와.
야, 우리다.
<laughs>
얼굴 몰아주기? 민.
야, 우리 사진 개 많아.
대박이다, 내 사진.
쟤도 우리네?
<laughs> 우리 사진 개 많아. 2층 침대 아직도 있나 봐.
그치?
어? 얘 2층 침대였어?
우리 2층 침대 썼어.
아, 그래?
어, 3학년 때.
빠르다.
예술고등학교가 아니고 과학고등학교라서 박자를 전혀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 박사를.
어쩌다가 이 생명에 발을 들여가지고.
그니까. 대박.
선택의 여지가 없어.
어, 마스크 써야겠는데? 개못생겼는데?
또 무슨 기수복인가 뭐
2007년에
한참 먹었을 것 같은데? 왜? 간섭하지 맞지? 원간섭기도 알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니도 그거 해줄까? 공개 구원?
뭐? 뭐라고?
공개 구원?
그래? 아, 여자친구 구합니다. 연락주세요. 인스타 아이디 푸식합니다.
미친.
아유, 미친데. 아유, 미친데.
어, 잠깐만. <laughs> 찍고 있었는데.
뭘 찍어?
김치 하세요, 여러분들. 김치.
아, 제 브이로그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유튜브에 얼굴 팔리나요?
좋아요.
듣고 저녁밥 먹고 거기 가서 자습하고 한 6개월 있으면 또 그쪽으로 다 옮길 것 같은데. 세지 냄새 맡아가.
버스 제주기 금지.
맞아. 특별한 나 선생님 드라마 있었지?
수영아, 왜 안 해줘?
넌 왜 안 해줘? 못됐다.
조금 가짓수가 많은 좀 길어진.
어, 뭐 갈비가랑
왜 안 먹어요?
얼굴 아, 나와.
우리 처음 만났었던 순간 풋풋했던 서로의 모습들, 웃음이 터져 나오고 참을 수조차 없는 즐거움이 전부였었죠. 우리만의 축제가 시작되려는 날엔 아름다운 동화가 눈앞에서 써지고 있었죠. 이 막이 내리고 축제가 끝나도 그대의 마음속엔 우리의 위로들이 끝나지 않을 음악 소리가 되어서 언제나 그대 옆에 빛으로 남아있기를 바래요.
와.
뭐가 부끄러워. 우리 강해져야 해.
나는 무대를 수없이 서도 부끄러워. <laughs>
나 요새 이거 좀 익숙해졌다.
춤 많이 춰서 그런 거 아니야?
응?
춤을 많이 춰서 그런 거 아니야?
춤이 오히려 더 적응이 안 돼.
그러니까 아니, 춤을 춰도 춰도 적응이 안 돼. 이번에 새내기 배움터에 가서 1,500명 앞에서 춰야 된단 말이야.
어, 나도 예비대 가서 쳐줘야 되는데.
뭐 추는데? 나 가서 뭐 춰?
나 이번에 OMG.
OMG.
엄마, oh my god.
누가 윤솔이를 그렇게 이쁘게 나왔어?
우리 엄마, 엄마가.
아, 이쁘게 나왔어 그거?
어.
아니 가리지 마.
와, 카메라
유튜브 욕심 있어져.
미친 거 아니야?
저 유튜브에 나온대 조심해라.
뭐 나와도 된다.
쟤는 좋아하던데?
약간 관종이잖아.
응.
계속 찍어?
그래. 그래갖고 이제 편집해서 자르려고. 슬레이트 쳐줄까?
자기 얼굴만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아니거든.
썸네일이야?
썸네일은 이렇게 해야지.
차민 얼굴 모자이크 처리돼.
범죄자.
모자이크까지 할 이유는 없잖아.
됐는데. 장 보는 거.
늦었어? 우리 어디 있는데? 우리 계산대 앞이야. 너네 어디 있는지. 아, 다 했다.
만들려고 산 건데.
계산해, 계산.
어떻게 계산해?
가서 이 카드로 계산하면
한 거밖에 안 샀네.
야식은 원래 그런 거야.
다 몸에 나쁜 거. 영수증 받아와. 쓰다 카드.
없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 우리가 제일 늦은 거야? 헐.
해 맞지 아니?
택시를 각자 잡아야 돼?
팀별로?
우리는 펜션에 갑니다.
펜션에 갑니다.
사람이 나한테 알려줘. 나중에 동선해줄게.
나오면 해야겠다.
여자 뒤에 4명 타도 되겠지?
나 불러?
그 있지? 그 과자에 막 올려가지고 먹는 그 이름 뭐더라?
응.
우리 과자랑 마요네즈 샀어.
그 과자에 위에 막 올려가지고 먹는 그 뭐더라?
아, 까나페?
아, 너네 짐 다 들고 내 뒤에 4명 타기 힘들 듯. 하나 더 부르는 게 나을 듯?
아, 진짜.
엄마 차가 어디로 일로 들어오니까 여기 앞에.
진짜 너무 피곤해.
애들 다 탔을라나?
뭐야? 우리 제일 먼저 간다.
우리가 먼저 간다.
아, 하긴 우리가 제일 먼저 잡았잖아.
응.
세 대 불렀어요.
세 대 불렀어. 네 대 불렀어.
네 대인가? 해돋이 펜션 오랜만에 가.
나 처음 가봐.
아, 진짜? 아, 너네들도 안 왔구나, 그때.
응. 맞아. 저번에 안 왔어. 몇 번 갔는데?
우리 한 번 그 졸업식 끝나고 갔을 때?
거기 바다 보이지?
응응응. 바로 앞에 바다야.
재밌겠다.
그 밤에 산책 나가면 돼. 근데 요새 목소리가 너무 잘 가는 거야.
응.
사주 보러 갔는데 물 많이 마시라고. 물 좀 제발 좀 많이 마시래.
사주 보러 가서 그런 것도
그런 건강 관련해서?
응. 응, 응. 아, 맞아.
결혼은 이런 거겠지?
응. 막 결혼 나보고 늦게 하래. 일찍 하면 남자가 바람 핀대. 난 재밌었어, 진짜로.
나도 보러 가야겠다.
아, 자야겠어.
물.
오. 끝난 것 같단 말이지.
6! 패스.
그니까.
쟤네 언제까지 저러고 있어?
아니 왜 아침까지 저러고 있어?
니 왜 그렇게 쳐다봐?
촬영하고 있어.
<laughs>
311?
어? 왜 나야? 찍지 마세요.
안 찍어줄게.
나를?
촬영하고 싶으신가요?
요리 안
너 막 올리는 거야?
오늘의 메뉴는 간장
유튜브에?
아니. 계란이 많이 자, 우리 이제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봐요.
맨날 누워서 유튜브.
면을 어떻게 멜 것인가? 남은 거는
아, 미친, 저거 또 붙여.
여기 박스에 붙어있는 테이프 쓰면 안 돼?
아, 진짜 이게 박스 테이프인가?
가만히 있어봐 좀.
바람 쐬네?
아, 그래서 스킨이라고.
빨리 떼라.
가만히 있어. 네.
빨리 떼라.
따라하지 마라. 찍지 마라.
다시 간장 비빔국수 나왔습니다.
아니야, 비치.
저 이런 거 주문한 적 없는데.
아, 이거 아닌가요? 이거 아니에요?
근데
접시도 없어?
너 마시코 봤어?
이거 먹고 휴지에 뱉어줘야 되는 거.
면 무슨 맛으로 국수를 먹을까?
안 익었다.
안 익었대요, 하나도.
들켰다, 안 익었다.
이거 찍어, 이거 찍어.
그거 그 칼국수, 손칼국수라서 그래.
나도 버리고 그냥 먹었는데?
쟤네 상을 차리는 거 아니야? 쟤네 요리.
뭐 만드시나요?
까나페. 오지 치즈 후라이.
오지 치즈 후라이. 오. 아, 저게 먹고 싶어서 산 게 아니었구나.
그렇지. 우리 다 생각이 있었어. 맞아. 우리 욕심이 아니란 말이야.
네.
우리 욕.
시간마저 내려가지 못하게 나만은 날 보내지 못했나 봐. 다시처럼 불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소리 길게 바뀐 기억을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얘가 놀랬다.
바람이 울려.
제발 가라고!
혼자 술 있냐? 안 마셔냐 왜?
와.
야, 윤솔 한번 해라.
한번 갈기자, 윤솔.
언제까지 반음만 할 거냐?
언제까지?
한 시간만.
아직 눈치 보는 애들 있다.
그래서 마이크 두 개로 갈까?
두 개. 두 배로 가겠나?
사실 가사 잘 모르.
그리울 때 감으면
참아볼만해.
그럭저럭 견뎌낼 만해.
그럴수록 행복해야 해.
하루하루 늦어져가네.
자, 일단 개인적으로 모두의 요리가 다 맛이 있었고.
잠깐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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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마이크.
박래호는 그런 말 안 하는데.
아.
들려요.
One two one two.
들려요.
다 들려요? 네. 들린다면 박수! 자, 이제 각 요리에 대한 심사평과 점수를 들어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요리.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아주 근소한 차이로 1, 2, 3등이 다 갈렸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끝까지 회의를 했는데 이 마지막 순위를 뒤엎을 수 있는 시청자 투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고 있었어요.
1등 팀은 장재영 팀장이 있는 팀이 아니라 거기 팀입니다.
한국이 뭐죠? 왜 좋아하는 거지? 일단 좋아해.
다음 누구 생각하고 있어.
이밤 지나면 이제
씨발 왜 이렇게 높냐 이거.
언제부터 찍은지 모르겠어.
네가 그거 하고 내가 이거 할게. 이해했지? 아, 그렇다.
와, 동시에 마이크 내려놓은 거 개기 빨려 진짜.
방금 슬램덩크 그거였어 그냥.
김치 김치 하세요, 김치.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야, 하나 둘 셋. 왜 자세를 안 바꿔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나이스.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싶다거나 한 그릇 없이. 야, 그걸 찍어.
우한 짜요.
우한 짜요.
우한
짜요. 중국 짜요.
미친 거냐?
나 0. 그다음 3전 하는 건가요? 3전 하는 건가요? 오케이.
236.
아이, 뭔 소리야. 더 훨씬 높다.
근데 제가 0 했으니까.
아니 뭐.
1시부터
나네 그대는 왜 젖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
같죠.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흐를 수가
아도 없다네. 어, 뭐야.
노래 해줘.
어떻게 생각했어?
뒤에 누가 브이로그 찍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20초 돌리면 끝이야?
윤솔 씨 방금 뭐 집어먹는 장면이 찍혔는데 <laughs> 맛있으신가요?
다음 누구 생각하고 있어. 오케이. 다시 가, 다시 가.
찍어, 찍어, 찍어.